이거, 이거 드라마나 이런데.
야, 봐봐, 여기.
<laughs> 봐봐요, 사진. 아니, 이렇게 해놓고 사진, 사진 있잖아요, 사진.
야.
이걸 어떻게 먹으라고 주냐, 이거를.
뭐, 어떡해.
아니, 무슨 히말라야도 아니고 이렇게 높은 데 사냐?
배우님, 신배우님 집 그래도 자주 오셨었겠네요.
나?
네.
밖에만 왔고 안에 안 들여보내줘가지고 여기 처음이야, 들어가는 거는. 야, 저, 와라, 왕자들을 사는 데라, 야, 뭐. 문 열어! 야, 문 열어! <laughs> 아, 검문 나왔습니다. 일단 문 열어주세요. 여기 영장, 여기 있어요, 영장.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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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높아. 또 올라가? 야, 한 지금, 지금 삼천 미터 올라왔어. 야, 이 겨울에 어떻게 살려고. 야, 이 영감. 야,
아니, 뭐야.
야, 씨, 야, 뭐 이렇게 높아?
야.
대저택이네.
야, 송도집이 대저택이지, 씨.
야, 잠깐만. 이거, 이거 드라마나 이런데.
야!
<laughs> 야, 이거 드라마 무슨, 야, 이거 무슨 소, 저기 드라마.
야, 송도집이 대저택이지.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들고 오느냐고 진짜. 이 안에 어마어마한 선물이 들어있어.
어. 뭔데?
오픈을 하겠습니다. 자, 내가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일단은 이, 일단은 이 포장지 클래스부터 틀립니다.
응. 와! 와! 야, 포장 장난 아닌데?
일단.
와! 와!
자, 일단 이걸 뭐 옛날에는 보따리라고 그러는데 보자기도 고급스럽고 일단은 이 포장한 요 각도, 요 싼 각도부터 탁 이렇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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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어, 진짜, 진짜.
왕한테 정말 신하들이 좋은 선물을 전국에서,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왕한테 신하가 선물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왕이 이제 신하한테, 열심히 일한 신하한테 정성을 다해서 고급스러운 포장지에 이렇게 써주는.
와.
그 다음에,
봄날 무르익는 나날 감사한 마음도 깊어만 갑니다.
음.
어, 정준호님.
자, 그러니까 이 카드도, 카드도 너무 예쁘잖아. 그러니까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부모님, 뭐 스승님, 존경하는 이제 정준호님한테, 그러니까 그 감사한 마음이 일단 요거에서 딱 나오는 거야.
어. 야, 신현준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그러니까. 근데, 야, 너무 고급진데 네가 웬일이냐?
이거 보는 순간, 선물을 보는 순간. 자, 요거는 경남 진주산, 어, 진주산 옥입니다.
어. <laughs> 진짜?
옥. 보자기는 낫다.
에르메스네!
예, 색깔도 에르메스 색깔.
야, 에르메스네!
자, 일단, 자, 일단 여기서 풀었을 때 에르메스 박스.
에르메스야? 어, 아, 근데, 아, 설로인인데, 근데, 어.
에르메스 선물 받으면 요런 박스 나오죠. 요런, 요런 핀, 요런 뭐라고, 오렌지색 칼라.
야, 근데 되게 고급스럽다.
그렇죠. 자, 짠 하고 열으면, 자, 여기 또 박스에 또 한 번 놀랍니다.
고기야?
또 한 번 놀랍니다. 자, 예.
와, 대박이다. 잠깐만, 잠깐만.
이건 선물 받을 때 정말 온 식구들이 다 감탄을 합니다.
와.
감탄. 자, 오렌지 컬러로 하고, 여보세요.
아, 씨, 몇 개가 들어있는 거야? 와, 또 들어, 또 들어있어. 아.
여보세요. 선물한 사람 설명하잖아요. 보라고.
아, 선물했으니까 보는 거 아니야.
자, 일단 보라고요. 자, 이렇게 고기를 딱 봤을 때 마블이 적당한 마블이 돼 있잖아요.
어. 아, 이게, 야, 포장, 이게 이렇게 되게 잘 돼, 이거 봐.
그렇죠. 밑에. 밑에 돼 있죠.
근데 너무 흥분한 것 같은데?
예.
<laughs> 나도.
특수 진공 포장이라 이게 이 주간은 그냥 똑같은 맛을 낼 수가 있습니다.
와, 대박이다. 응.
이 주간은. 시그니처 칼라인 오렌지 칼라.
야, 그, 야, 잠깐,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예?
이렇게 들고, 여보 나왔어요.
아, 그, 아, 그 무슨 백가, 아니, 이렇게 해놓고 사진, 사진 있잖아요, 사진.
어. 야, 봐봐, 여기.
아니, 봐봐요, 사진. 와, 완전 특수 진공 포장. 이거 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와. 야, 누가 모래를 가져오라 그랬어. 소금 가져오라니까.
야, 좋은 소금이야, 이놈아.
아, 설로인에서 나오는 정말 숙성된 최고급 한우 고기입니다.
응. 응.
네, 제가 첫 번째 그러면 고기를, 네, 이거 주세요.
여기다 놓고 그래. 형,
야, 이거를 이렇게 물도 씻어 갖고 해야지. 이걸 어떻게 먹으라고 주냐, 이거를.
형, 어떻게 해? 어, 야.
일단 한번 고기는, 고기는 그렇게 한꺼번에 막, 막
와, 와, 와. 야, 야, 야. 아니, 또.
자, 일단 첫 번째.
와. 지금 설꽃등심.
아, 설꽃등심.
와. 야, 쓰러진다, 쓰러진다.
자,
야, 이거 먹어볼게.
자, 아직, 여보세요.
아, 이건 약간 들이켜도 돼.
이, 그렇죠. 그래, 그래도 살짝 여기 물이, 물이 살짝 올라올 때 드시면 돼요.
어.
물이.
와, 야, 냄새가 그냥 끝난다, 이거.
그죠?
음.
살짝 물이 올라올 때, 올라올 때 이제 소금 살짝, 젓가락이 이게 흔들려요.
음.
아, 먹었습니다.
설배.
자, 거기 살짝 찍고 맛이 어떤가 한번 보자.
아, 냄새 장난 아니에요.
와.
녹아요?
풍부한 이 육향, 육향, 이 고기향, 거기에 이 쫄깃쫄깃한 그 식감, 이 한우의 깊숙한 그 최고 품질의 한우의 그 퀄리티, 퀄리티.
진짜 장난 아니야. 녹아. 와. 진짜. 와.
보세요. 이거 뭐야?
내가 안 올렸어.
그 큰 거를 다 한꺼번에 먹는다고?
아, 내가 안 올렸어.
쫄깃쫄깃하고 그 육즙과 풍부한 육즙과 그 이 고기에서 나온 씹을 때 향이 나잖아요.
와, 대박이다. 응.
그 소고기의 향.
어. 맞아.
아, 정말 일품입니다.
아, 식감도 그렇고 육즙도 그렇고, 아, 그냥 고기의 최상급.
그죠? 우리가 고깃집에 가서 딱 한 두 번 씹어보면 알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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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거 고기 좋다.
음.
그 고기 좋다의 한 열 배를 생각하시면 돼요. 정말.
와, 아, 이건 진짜로.
그죠? 그러니까 이거, 와, 알겠어요.
아.
아, 먹을 때 기분 더 좋은데?
야, 야,
대박이야, 지금.
와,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이거.
뭐 일본 와규 같은 경우는 먹으면 그냥 살살 녹자인데 살살 녹는 것보다 약간 씹히면서 쫄깃쫄깃한 맛.
와.
어? 아, 이게 더 맛있어. 와, 와, 끝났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고기에 대한 맛 표현 다섯 글자로 표현해 주실 수 있나요?
진짜 짱이다.
알바트로스. 알바트로스. 알바트로스가 골프에서 다섯 번에 넣을 거를 두 번에 넣을 때를 알바트로스라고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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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평생 알바트로스를 누, 남이 하는 거 보는 것도 힘들어.
어, 어.
오.
야, 이런 걸로 먹더라고. 나도 먹을래. 아, 미안할 정도다.
와, 이건 무슨 뭐 고양이들이 먹는 김치냐?
<laughs> 야,
응?
야, 애기들 백김치라니까.
마, 맛있는데?
어?
맛있어.
야. 어.
정말 가정의 달에 제 주변에 선물할 때도 많이 있을 텐데 뭘 해야 될까? 또 적당한 가격에 또 이렇게 받으신 분들도 너무 고, 고맙고 감사한 선물.
어. 응.
여러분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진짜 저희가 오늘 이 포장부터 정말 그 카드에 감사 카드까지 다 그 써있는 거 보면 정말 정성을 다해서 나한테 좋은 선물을 했구나.
응. 응. 난 내 거 먹을게. 어, 야, 우리 스태프들도 조금 먹어보라 그러자.
네, 그냥 한번 먹어주죠. 자, 이거 드리겠습니다.
저희
자,
응.
설로인에서 저희 구독자 전용 할인 코드도 주신대요.
아,
네.
네,
진짜?
그래서
구매하실 때 할인 조금이라도 더 드리려고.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 쭈니들한테?
네.
그 얼리 버드 기간에 이 구매를 하시면은 이 아까, 아까 여러분 보셨죠?
어. 응.
고급스러운 보자기.
응.
요게 한 이만 오천 원 되는데 요거를 빼준답니다.
어. 어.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일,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먹이를 찾는다. 먹이 벌레를 먹는다. 몇 시에 일어나요?
여섯 시.
얼리 버드 기간이 사월 며칠이죠?
이십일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아, 한 일주일 되네요. 이십일일부터, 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
야.
그러니까 오월에 가정의 달에 선물할 거 미리 신청하시면 됩니다.
젓가락 빨리 가져와서 빨리 맛봐요.
빨리 가져요.
진짜.
자, 요거, 요거 지금 먹어야 돼.
지금이야.
이 채끝 등심.
진짜 지금이야.
자,
아우. 진짜 맛 표현, 맛 표현해줘요.
먹으면 그렇게 안 뜨거워.
진짜. 할 말이 없을걸?
자, 어때?
장난 아니죠?
대박이에요.
어?
대박이에요.
장난 아니지?
대박이지? 끝나지?
장난 아니지? 아, 그냥 물이 막 나오잖아. 물이, 물이 육즙이 그냥. 음.
음.
자, 다른 거 하나 더 주세요.
잠깐만요, 하나만 먹고요.
네, 주세요. 응?
보인다. 야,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설로인 고기 먹다가 늦둥이 낳겠어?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어.
어.
야.
자, 뭐 지금 저, 저출산으로 좀 나라가 좀 인구가 줄고 있는데 얼른 나세요.
뭐 이제
지금이라도. 어때요?
말이 뭐해?
그렇죠?
와.
자, 어쨌든 또 뭐,
영화 마장동에 캐스팅 될 것 같은데?
어?
장난 아니지.
음,
저거는 식감이 쫄깃쫄깃해. 이 설로인은 내가 너한테 선물 받았잖아.
음, 음.
근데 진짜 받는 순간 선물이 된다.
그렇지. 딱 선물을 딱 받았을 때 그냥 뭔지는 모르지만 그냥 감사하는 마음이 먼저 딱 듣고, 그리고 포장을 뜯어가면서 또 한 번의 감사함을 느끼고, 예.
어. 맞아, 맞아. 음. 어, 진짜 너무, 너무 고급져.
그래서 받는 분이 아, 이렇게 정성스럽게 이렇게 예쁜 색깔에 예쁜 포장지에 예쁜 카드에 이렇게 해서 주셨을까?
완전. 진짜.
그러면 정말 받는, 받으면서도 감사한 마음이 아마 두 배, 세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내 말이 맞지. 그냥 받는 순간 선물이 된다라는 게 맞는 것 같아.
선물이 된다는 게. 예.
정규 기간이
음.
음.
사월 이십팔일부터 한 달간이잖아요.
음.
이때 이 선물 세트를 구매하면은 보자기 포장이 오십 퍼센트 할인.
아,
진짜?
그러고 홈파티 세트도 최대 이십오 퍼센트 할인.
응. 나는 일단 여섯 개.
여섯 개?
어.
난 한 사백 개 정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멘트를 사십 년 정도.
아, 정말 여러분들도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가족들과 또 주변의 좋은 친구분들, 지인분들과 함께 이 설로인과 함께 정말 소중하고 따뜻하고 감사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나 일곱 개, 일곱 개 신청해줘. 내 거 일곱 개 신청해줘.
음, 아, 두 기간 여러분 인터넷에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자, 설로인을 맛있게 드시고 오월달 가정의 달 여러분들 행복하고 즐겁고 소중한 가정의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야, 진짜 맛있는데, 이거?
고기계의 에르메스 설로인이에요. 정신 형들과 같이 고기 먹어요. 오월 가정의 달 선물로 고기는 어떠세요? 음, 쭈니들 오늘도 봐주셔서 고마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